불러도 이 음악을 잊으면 안 되겠죠? 음악 올려주시기 바랄게요. 어떤 음악일까 굉장히 궁금한데, 그죠? 예, 여러분들 정말 눈물 날 거야, 이 음악을 들으면. 자, 박수! 자, 해병대 박수! 자, 준비하시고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잘한다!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하나, 둘, 하나, 둘. 한 번 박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좀 웃어요, 웃어요. 예쁘게. 자, 잘한다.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두 번씩, 두 번씩. 한 번 박수! 가지 마라. 박수 치면서 가지 마라. 더 크게. 목소리를 막 끌어올리세요. 셋, 넷. 헤이! 한 번만 노래를 해주렴. 손머리로. 방향 똑같이. One, two. 오늘 밤도 이렇게 울다 잠이 든다. 자, 옆에 친구 손 잡으세요. 아니, 아니, 그 짝꿍만. 예, 예, 짝꿍만. 하나, 둘, 셋 하면 세상에서 가장 예쁜 얼굴로 그 친구를 쳐다보는 거예요. 아니, 아니, 네 명 같이 손 잡지 말고 두 명만. 두 명만. 자, 시작하면 두 명 보는 거. 하나, 둘, 시작! 자, 이번에는 내가 꽃이라고 생각하고 내 얼굴 이렇게 한번 해봐요. 예, 하나, 둘, 셋 하면 그 친구를 내 남편이라고 생각하고 한번 쳐다보세요. 하나, 둘, 셋. 어, 이 친구는 지금 고기를 들고 있어. 자, 이번에는 어, 한 십 년 뒤에 내 아이가 태어났다고 생각하고 내 아이를 처음 바라보는 눈빛으로 그, 아이, 그 옆에 있는 친구가 내 아이라고 생각하고 보는 거예요. 하나, 둘, 셋. 자, 박수! 한 번만 같이 노래를 해주렴. 손머리로. 헤이!